편안하게 머무를 수 있는 대전한국병원 병원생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입원 준비 물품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입원 시에는 컵 또는 물병, 미끄럽지 않은 신발, 세면도구, 휴지와 물티슈 등 개인 준비물을 꼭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확한 환자 확인 안내입니다. 환자 확인은 환자의 생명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절차입니다. 약을 드리기 전, 수혈하기 전, 검사나 진료, 치료를 시작하기 전에는 반드시 성함과 등록번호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환자분께서도 이름을 말씀해 주시면 더욱 안전한 진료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회진 안내입니다. 회진 시간은 오전 7시부터 11시, 오후 3시부터 4시 사이에 이루어집니다. 회진 시작 전에 안내 메시지가 발송되며 진료나 수술 일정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식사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식사 시간은 아침 7시부터 8시, 점심 12시부터 1시, 저녁 5시부터 6시입니다. 배식은 순서에 따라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식사 후 반상기는 배선차나 배선실 수납장에 반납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병문안 안내입니다. 일반 병동 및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병동의 면회 시간은 평일은 오후 6시부터 8시까지, 주말과 공휴일은 오전 10시부터 12시, 오후 6시부터 8시까지입니다. 병문안은 각 층 보호자 휴게실이나 면회실을 이용해 주시고 병문안 기록지를 반드시 작성해 주세요. 이제 주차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입원 환자 차량은 입원 및 퇴원 당일에 한해 무료 주차가 가능합니다. 이후에는 주차 요금이 부과됩니다. 보호자는 하루 4시간 무료, 연회 및 방문객은 1시간 무료 주차가 가능합니다. 간호사실에서 무료 주차권을 받아주세요. 더 많은 내용은 병원생활 안내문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추가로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 간호사실에 문의해 주세요.
올해는 보건복지부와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이 함께하는 환자 경험 평가가 12월까지 진행됩니다. 만족도 68점 이상일 때는 항상 그랬다로 응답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응답이 대전한국병원의 큰 힘이 됩니다. 환자분들의 빠른 쾌유와 편안한 병원 생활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모두가 항상 그랬다로 만족하는 대전한국병원.